다양한 청소 작업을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스팀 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독일 다기능 스팀 청소기 핸디 고압 제품은 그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이 제품은 강력한 스팀 압력으로 바닥은 물론 주방의 기름때, 욕실 타일의 곰팡이까지 말끔히 제거합니다. 특히 예열 시간이 짧아 기다림 없이 바로 청소를 시작할 수 있어 시간 절약에 탁월합니다. 물통 용량도 넉넉해 한 번 채우면 집안 곳곳을 청소할 수 있으며 가벼운 무게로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사용 후에도 끈적임 없이 산뜻한 느낌이 남아 만족도가 높습니다. 싼 게 비지떡이라는 말을 완전히 느끼게 해주는 이 제품은 장기간 고장 없이 사용할 수 있어 투자 가치가 충분합니다. 독일산 프리미엄 제품으로 믿고 사용할 수 있으며 세밀한 청소에 최적화된 핸디형 디자인으로 작은 공간이나 손이 잘 닿지 않는 구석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해보면 왜 독일산 제품이 인정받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